네, 안녕하세요. 업계 최고 전문가와 함께하는 온라인 교육 콜로소. 지난주부터 진행한 콜로소 일러스트 라이브 2탄. 네, 오늘 라이브는 한 장의 일러스트에 캐릭터의 감정과 스토리가 녹아있는 일러스트를 그리는 일러스트레이터 박평준 작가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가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박평준입니다. 콜로소와는 캐릭터의 스토리가 드러나는 인물화, 그리고 캐릭터의 스토리가 담긴 컨셉 아트라는 두 개의 수업을 통해서 강의를 했고요. 슈퍼앤이라는 작가 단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오늘 라이브에서는 이제 박평준 작가님과 함께 이제 캐릭터 일러스트를 그려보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준비하신 내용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 저희 드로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약간 어떤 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담긴 어떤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그냥 이제 천천히 제가 무슨 생각하면서 그리는지 좀 알아보시기 좋게 초반 앞에 단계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작가님 시연 준비하니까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마구마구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제 살짝 테마로 잡았던 게 뭔가 좀 상쾌한 그림, 뭔가 공기가 차가워지면은 저는 좀 상쾌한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한번 표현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먼저 상쾌한 딱 느낌이 나게끔 그 느낌에서 오는 컬러감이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푸른색이 좀 떠올라요. 그래서 푸른색을 먼저 깔아놓고 시작하면 좋지 않을까. 영화나 이런 드라마에서 배우가 연기를 하면은 마치 자기가 몰입을 하게 되면은 같은 느낌을 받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주인공 캐릭터를 한 명 이렇게 딱 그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작가님께서 드로잉 진행하고 계신데 그냥 파란색 배경에 약간 레몬색 비슷한 색깔로만 그려도 뭔가 인물이 형상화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방금 들어온 댓글 중에 이제 미대를 재학 중이지만 그림 실력은 미대 중에서 좀 평범한 수준이고 컨셉 아티스트를 업으로 삼고 싶은데 혹시 이게 현실적인 노력과 재능을 둘 다 갖춰줘야 하는 영역인지 약간 꿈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는데 혹시 작가님이 생각하는 일러스트레이터, 컨셉 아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림 실력이 지금 부족하시다고 하시는데 자기 실력에 만족하는 때가 올까요? 저는 우선 그런 거부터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계속 계속 그렇게 발전해 나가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막 조급하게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기교나 이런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그런 어떤 내용? 제가 아이디어를 어떻게 좀 구현해내는지 이런 거에 접근을 하셔서 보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좋은 어떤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만들었거든요. 여전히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러지 말고 그냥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지금 올라온 댓글 중에 이제 면으로 시작한다라고 해서 혹시 이제 작가님의 드로잉 스타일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신데, 원래 이제 그림을 그리실 때 이렇게 약간 채색부터 이렇게 깔고 진행을 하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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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엔, 그러니까 <laughs> 제가 좀 나이가 많은 편인데요.
아, 제가 작가님 나이를 아는데 <laughs> 옛날이라고 자꾸 하시면, 네.
옛날 얘기를 할 수, 네. 옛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제가 옛날에 쓰던 타블렛이 굉장히 성능이 사실 좋지가 못하다 보니까 거기서 스케치를 하려고 하면 버벅대고 화면도 조그마다 보니까 스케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선을 이렇게 굵게 쓰면 좀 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었는데요. 지금 와서 이제 보면은 이 방법이 굉장히 괜찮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들어온 질문 중에 이제 그림을 그리는 게 좋은데 이제 내가 뭘 해야 할지, 이제 그림도 여러 종류가 있다 보니까 어떤 걸 그려야 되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아무래도 이제 작가님의 커리어나 이런 걸 봤을 때 그런 꿈이나 비전, 미래에 대해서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떻게 이제 내 그림 실력을 발전시켜 나가는 게 좋을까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잘 분석을 해보셔야지. 그러니까 막연하게 게임 회사 가고 싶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근데 보면은 가서 무슨 일을 하게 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떻게 또 운 좋게 만약에 취업이 됐다고 쳐봅시다. 그래도 가서 적응을 못 할지도 몰라요. 어떤 일을 할지 전혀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를 그리시고 그렇게 해서 계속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그림을 필요로 하는 곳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기도 할 거예요. 아니면은 뭐 자기가 자기 스타일하고 비슷한 그런 쪽에 먼저 컨택을 해봐도 좋고요.
이제 작가님도 색을 쓸 때 이제 색에 대해서 어떤 색을 써야 할지 이런 고민이나 이런 부분이 있을 건데, 혹시 이런 색감에 대한 공부나 색채 공부법 이런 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채색, 결국 이제 그림을 그리는 과정인 거죠. 전체적으로. 그런 걸 할 때 우리가 제일 신경 써야 되는 거는 대비라고 생각을 해요. 배경을 파랗게 깔았어요. 그쵸? 그래 놓고 제가 한 게 뭐였죠? 약간 밝은 노란색 계열이에요. 그런 계열로 인물을 그렸어요. 그렇게 해서 배경과의 대비를 준 거죠.
여기서 얘가 배경과 어우러지는 똑같은 푸른색 계열로 나와도 사실 상관은 없었는데 조금 더 이 캐릭터를 뭔가 부각하고자 이런 식으로 한 거고요. 그다음에 배경 색깔이 푸른색이 가지고 있는 애초에 약간 밝기가 좀 어두운 편이잖아요. 그래서 노란색을 사용해주면 훨씬 밝게 나와서 인물을 그럼 밝게 표현하고 배경을 조금 맑은 날에 이렇게 딱 그림자 안쪽, 뭔가 그렇게 해서 어두운 듯한 느낌? 그런 식으로 끌고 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
지금 또 질문 중에 하나가 그림을 독학 중인데 아무래도 혼자 그리니까 외로움을 많이 느낍니다. 이럴 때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궁금해요 라고 하는데 작가님도 보통 혼자 그리시죠? 네.
네, 그쵸.
네.
그냥 독학으로 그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제 유튜브 채널도 <laughs> 괜찮고요.
네.
그런데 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그리는 분들을 만드는 거는 되게 시너지가 있는 것 같아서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유튜브 깨알 홍보. 네, 작가님 유튜브 뭐라고 치면 나오죠? 이제 유튜브에?
저는 제 모든 그런 것들이 다 그냥 평준입니다.
아, 네.
평준박.
네, 유튜브에 평준 박 영어로 쳐야 되죠?
네.
네, 영어로 치면 이제 박평준 작가님 유튜브가 나온다고 하니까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laughs> 부탁드리고, 네, 콜로소 강의도 이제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깨알 홍보, 네, 다 홍보하려고 지금 라이브 방송하는 거고요. 이제 배경에 대한 질문도 하나 들어왔어요. 지금 이제 아무래도 한국뿐만 아니라 뭔가 캐릭터, 그러니까 인물 위주의 드로잉이 조금 많다 보니까 배경을 그릴 때 내가 어떻게 배경을 질감인가 빛인가 이걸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질문이 있었는데 작가님 혹시 그림 그리고 배경을 할 때 혹시 어떻게 표현을 하시는지? 네.
제가 오늘은 이제 시간이 없어서 아마 배경은 못 보여드릴 것 같긴 한데, 배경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중요한 게 결국은 말 그대로 그 배경이라는 거예요. 배경이라는 말 또 언제 쓰여요? 그냥 진짜 뒤에 있는 어떤 건물들 이런 것들을 이제 배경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의미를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은 요 인물이 돋보여야 되고 나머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들러리 같은 존재인 거란 말이죠. 그 들러리는 이렇게 튀어야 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제 있어야 될 위치에 적당하게만 들어가면 돼요. 그냥 처음에는 인물에 좀 더 집중을 해보시다가 인물 근처의 어떤 요소들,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풀 쪼가리를 그렸어요. 그러면은 주변에 이제 어떨까요? 이 풀들이 좀 더 많이 있겠죠? 그런 식으로 주변에서 점점 확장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저희 작가님 너무 아쉽지만 이제 오늘 라이브를 이제 점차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작가님 그린 그림을 이제 볼 수 있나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는데 이제 저희 유튜브 커뮤니티 통해서 혹시 그림 만나볼 수 있겠죠? 네.
요거 완성해서요?
네, 네, 네.
제가 제 라이브에서 이렇게 좀 더 진행을 하면서 한번 완성을 해보려고 해보겠습니다.
네. 작가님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이제 완성된 내용을 만나볼 수 있고, 평준이라고 유튜브에 영어로 치시면 작가님 유튜브도 있으니까 작가님 라이브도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여기까지 라이브 방송 함께 해주신 박평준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오늘 라이브 방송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